돈 안 들이고 평생 즐긴다. 노후 30년. 무엇이 우리의 행복을 결정할까요? 60대 은퇴자 10명 중 7명이 하루 대부분을 TV 앞에서 보낸다는 기사. 혹시 보셨나요? 평생을 달려왔는데 막상 시간이 생기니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무기력해지는 노후가 남의 일 같지 않습니다. 노년의 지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 은퇴 후 남은 그 긴 시간을 진짜 행복으로 채우고 서울대 연구팀이 밝힌 치매 위험까지 낮춘다는 압도적인 취미 1위에 대해 이야기 나눕니다. 왜 골프는 가급적 피해야 하는지, 비참한 노후를 피하는 단 하나의 방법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봅니다. 저희 채널 구독으로 삶의 지혜를 꾸준히 받아보세요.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노후를 행복하게 만드는 단 하나의 방법에 대해 함께 들어보시죠. 본문 파트 1. 무기력의 늪. 은퇴하고 나니 하루 24시간이 왜 이렇게 길까? 옛날엔 시간이 없어서 못했다고 해뒀는데 정작 시간이 생기니 뭘 해야 할지 모르겠네. 혹시 이 말이 남의 이야기처럼 들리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지금 은퇴 후 첫 번째 감정, 바로 무기력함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평생 누군가의 시간표에 맞춰 살았습니다. 40년 동안 새벽 6시에 일어나 밤 10시에 잠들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빼곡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습니다. 이 갑작스럽게 마주한 자유의 무게는 생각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자유가 기쁨이 아니라 불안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시간을 제대로 쓰고 있는 걸까? 오늘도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보냈네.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합니다. 한 73세 어르신의 하루 일과를 들어보니 오전 8시에 일어나 아침 식사 후 9시부터 TV 앞에 앉으신다고 합니다. 뉴스, 아침 드라마, 점심 식사, 또 드라마. 저녁 8시쯤 오늘도 아무것도 안 했네라며 한숨을 쉬신답니다. 그런데 TV를 보면서도 마음이 편치 않으십니다. 나는 왜 이렇게 무능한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하지만 뭘 해야 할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마음에 결국 또 TV 리모컨을 잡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무기력의 악순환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니까 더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그러다 보니 더 깊은 무기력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 무기력함이 깊어지면 이제 더 큰 문제가 나타납니다. 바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정체성의 혼란, 자기 상실감입니다. 40년 동안 저는 김 과장, 김 부장, 김 상무였습니다. 회사에서는 누군가 저를 찾았고 제 의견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무도 저를 찾지 않습니다. 동네에서는 그저 아파트 몇 동 아저씨일 뿐입니다. 평생 일을 통해 사회와 연결되고 능력을 인정받으며 존재 가치를 느꼈던 사람이 이제는 아무도 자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느끼는 것. 이 깊은 상실감이야말로 우리가 은퇴 후 마주하는 가장 큰 늪입니다. 본문 파트 2. 관계의 축소. 그렇게 나는 누구인가라는 정체성의 혼란이 깊어질 때쯤 우리를 더욱 충격에 빠뜨리는 것은 바로 인간관계의 급격한 축소입니다. 어르신들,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평생 쌓아온 인맥이라고 자부했는데 막상 문을 닫고 나오니 모든 것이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그 허탈한 말입니다. 금융기관에서 부행장까지 지내셨던 한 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분이 퇴직할 때 스마트폰에 저장된 연락처가 무려 2,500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매일같이 전화벨이 울리고 약속이 겹쳐 사람들을 만나기 바빴던 분이셨죠. 그런데 퇴직하고 정확히 6개월이 지나니까 실제로 연락하고 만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남았을까요? 단 4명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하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그동안 내가 인맥이라고 굳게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내 직함과 자리를 보고 만났던 직장맥이었던 것입니다. 회사의 명함이 사라지자 그 많던 사람들도 안개처럼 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화가 나고 서운한 마음이 드셨다고 합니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나. 그렇게 형님, 동생 하던 사람들이 배신감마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깨닫게 되셨답니다. 그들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자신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을요. 현직에 있을 때 만났던 사람들과의 관계도 대부분 업무라는 목적이 깔려 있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회적 외로움과 상실감 때문에 집에만 머무르게 되면 또 다른 문제가 조용히 고개를 듭니다. 바로 부부 갈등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아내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선생님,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돈 많은 남편보다 더 좋은 남편이 뭔지 아세요? 바로 지금 집에 없는 남편이에요. 웃을 수도 울 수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평생 바깥일만 하던 남편이 갑자기 은퇴 후 하루 24시간 같은 공간에 있게 되니 사소한 생활 습관 하나하나, 심지어 숨소리까지 부딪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언쟁이 늘어나고 답답해진 남편은 갈 곳도 없으면서 그저 동네를 빙빙 돌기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 상실감은 점점 더 깊어집니다. 사회에서도 필요 없는 존재가 된 것 같은데 이제는 평생의 동반자였던 아내에게조차 환영받지 못하는구나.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이 답 없는 질문만 계속 맴돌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파트 3. 작은 깨달음. 그런데 놀라운 변화는 아주 작은 깨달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그 TV 앞에서 하루를 보내시던 73세 어르신, 기억하시나요? 어느 날 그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아무래도 나는 24시간 동안 TV 리모컨만 붙들고 있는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가 된 것 같습니다. 그 깊은 무기력 앞에서 저는 조금 엉뚱한 제안을 했습니다. 어르신, 그 TV 앞을 벗어날 일이 필요하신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르신을 취직시켜 드릴게요. 대신 월급은 없습니다. 어르신의 눈이 조금 커지셨습니다. 괜찮아요. 월급이 문제가 아닙니다. 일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침 9시 출근부터 저녁 7시 퇴근까지 빡빡한 스케줄을 함께 짰습니다. 월요일 오전에는 복지관에서 붓글씨 서예 수업, 오후에는 도서관 독서 모임, 화요일에는 산악회 등산 동호회, 수요일에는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에게 책 읽어주는 봉사활동. 평생 안 쓰던 몸을 쓰시려니 처음 일주일은 온몸이 쑤신다며 죽겠다고 하시더니 2주일째는 낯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어색하다며 못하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4주째가 되니까 완전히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선생님, 몸은 고된데 이상하게 정신없이 바빠서 우울할 새가 없어요. 그리고 뭔가 이상합니다. 멍하니 TV를 볼 땐 그렇게 길던 하루가 서예를 하다 보니 순식간에 지나가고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웃고 있더라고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 어르신은 바로 그때 깨달으신 거예요. 김 과장, 김 부장이 아니라도 나는 여전히 나라는 것을요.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붓으로 글씨를 쓸 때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이들과 함께 있을 때 기뻐하는 사람이구나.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보람을 느끼는 사람이구나. 이분은 지금 그 복지관에서 서예를 가르치는 강사가 되셨습니다. 매주 화요일에는 어김없이 등산을 하시고 목요일 오후에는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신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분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늘 시무룩하고 힘없어 보이셨는데 지금은 눈에 생기가 돌고 걸음걸이도 활기차십니다. 무기력의 늪에서 나는 누구인가라며 머리로만 고민할 때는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단 몸을 움직여 무엇이든 행동하기 시작하자 그 바쁜 스케줄과 행동 속에서 진짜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행동이 곧 답이었습니다. 본문 파트 4. 피해야 할 취미. 그렇다면 과연 노후 30년이 행복한 취미 1위는 무엇일까요? 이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이 깜짝 놀랄 연구 결과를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골프를 즐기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욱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서울대 노인의학과에서 60세 이상 3,800명을 대상으로 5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입니다. 골프를 주 취미로 하는 그룹의 치매 발병률은 23%, 반면 독서를 주 취미로 하는 그룹의 치매 발병률은 7%, 무려 3배 이상의 차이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골프는 기본적으로 같은 동작을 계속하는 반복 운동입니다. 뇌에 새로운 자극이 거의 없지요. 반면 독서는 매번 새로운 뉴런 연결을 만들어내는 창조적 사고입니다. 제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노후의 주된 취미로 골프는 가급적 피하시기 바랍니다. 운동도 되고 사람도 만나는데 왜 나쁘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골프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노후의 주된 취미로는 문제가 많다는 겁니다. 우선 시간이 너무 많이 듭니다. 골프 한 번 치려면 하루 종일 잡아야 합니다. 둘째, 돈이 만만치 않게 들어갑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골프는 기본적으로 경쟁 스포츠라는 겁니다. 은퇴 후에 또 다른 경쟁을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12명이 시작한 골프 모임이 2년 만에 해체되고 친구 관계까지 망가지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것은 바로 TV 시청입니다. 취미가 뭐냐 물어보면 TV 보는 것이라고 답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TV를 너무 많이 보면 밤에 잠도 잘 오지 않고 무엇보다 수동적인 소비만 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시간만 흘려보내는 것이죠. 특히 요즘 문제가 되는 게 유튜브 쇼츠 같은 짧은 영상들입니다. 이런 영상들을 계속 보면 뇌썩음 현상이 나타납니다.
우리 뇌는 한 번에 5개에서 9개 정도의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데, 짧은 영상은 너무 많은 정보가 한꺼번에 들어와 처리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결국 무의미하게 시간만 보내고 뇌는 진공 상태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위험한 취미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50, 60 대에는 몸이 많이 망가집니다. 스무대들과 농구를 하다가 무릎 관절이 망가져 수술까지 하게 된 분도 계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국어와 수학을 잘해야 합니다. 국어를 잘해야 주제를 알고 수학을 잘해야 분수를 아는 법입니다. 내 몸 상태, 내 경제 상태를 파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생의 국어와 수학입니다. 본문 파트 5. 최고의 취미. 이제 정말 좋은 취미. 노후 30년의 행복을 책임질 압도적인 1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 전문가들과 상담해 본 결과 노후의 가장 좋은 취미는 단연 독서입니다. 나이가 60 넘었는데 무슨 독서야? 눈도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안하는 건 책 한 권을 다 읽어내는 고된 노동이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방식, 바로 10쪽 독서법입니다. 10쪽으로 뭘 하냐고요? 이 10쪽이 얼마나 강력한지 뇌과학자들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10쪽을 읽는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 8분에서 12분. 이것이 바로 우리 뇌가 새로운 정보를 흡수하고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최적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10쪽 독서의 뇌파 변화입니다. 독서를 시작한 지 3분 후부터 뇌는 가장 안정되고 집중된 상태인 알파파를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8분에서 12분 사이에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핵심 부위인 해마가 최대로 활성화됩니다. 반대로 15분을 넘어가면 집중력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15분 이상의 긴 독서가 오히려 뇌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쪽이 완벽한 겁니다. 그렇다면 10쪽 독서법은 어떻게 실행할까요? 첫째, 매주 특정한 요일, 예, 토요일 오전 10시를 정해 서점이나 도서관에 갑니다. 둘째, 딱 10쪽만 읽고 옵니다. 한 권을 다 읽으려고 절대 애쓰지 마세요. 셋째, 그 10쪽을 읽으면서 마음에 드는 문장 한두 개를 공책이나 핸드폰 노트에 적어옵니다. 넷째, 일주일 동안 그 문장을 외우고 대화할 때 꼭 써먹어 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왜 이 독서가 최고의 취미일까요? 첫째, 돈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도서관은 무료고 서점에서 10쪽 읽는 것도 공짜입니다. 둘째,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날씨나 다른 사람 눈치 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셋째, 뇌 건강에 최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서울대 연구 결과를 기억하시죠? 독서그룹의 치매 발병률은 단 7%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메이오 클리닉의 30년간 추적 조사 결과 하루 30분 독서하는 사람들의 뇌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평균 15년이나 젊었습니다. 넷째, 다른 모든 취미의 기반이 됩니다. 독서를 통해 새로운 분야를 알게 되면 그것이 또 다른 취미로 이어집니다. 다섯째, 생산적 취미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읽은 것을 바탕으로 글을 쓰고 나중에는 책을 출간하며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스토리텔링 파트. 뇌졸중을 이겨낸 목각. 예술가 저는 이제 어르신들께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절망의 가장 깊은 곳에서 우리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한 쓸모와 기쁨을 어떻게 다시 찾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참으로 감동적인 여정입니다. 경찰관으로 30년을 꼬박 근무하고 정년 퇴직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평생을 국가와 시민을 위해 헌신했던 분이죠. 제복이 상징이었고 김 반장님, 김경희님으로 불리는 것이 그의 삶 자체였습니다. 언제나 긴장 속에서 현장을 누비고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며 굵직한 목소리로 명령을 내리던 그분에게 퇴직이란 어쩌면 사회에서 쓸모를 다했다는 보이지 않는 낙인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제복을 벗고 맞이한 은퇴 후의 삶. 아침에 울리던 비상벨 대신 적막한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매일같이 처리해야 할 사건 보고서 대신 하염없이 TV 채널만 돌리는 손가락이 남았습니다. 이제 나는 그냥 아파트 몇 동 사는 늙은이일 뿐인가. 그런 허전함과 상실감이 채 가시기도 전인 퇴직 후 1년 만에 덜컥 뇌졸중이라는 무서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신문을 집으려는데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인생은 그날 아침 속수무책으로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특히 평생을 의지해왔던, 남들보다 굳건하다고 자부했던 오른손을 제대로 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평생을 총을 쥐고 보고서를 쓰고 악수를 나누던 그 손이 이제는 숟가락 하나 제대로 들기 힘든 무거운 쇠뭉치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처음에는 그야말로 완전한 절망이었습니다. 그분은 제게 그때의 심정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그때는 정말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평생을 강하게만 살아왔다고 자부했는데 하루아침에 내 몸 하나 내 마음대로 못하는 신세가 되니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었습니다. 식사 때마다 아내의 도움을 받아야 했고 셔츠 단추 하나 채우는데 30분이 넘게 걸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이제 완벽한 짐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에 차라리 눈을 감고 다시 뜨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자체가 고역이었고 가족들 얼굴을 보는 것조차 미안하고 괴로웠습니다. 그렇게 절망의 나날을 보내던 중 재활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매일같이 고무공을 쥐었다 펴는 지루하고 고통스러운 재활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치료사 선생님이 뜻밖의 것을 권하더랍니다. 바로 목각, 나무를 깎는 일이었습니다. 손의 미세한 움직임을 회복하고 무엇보다 집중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면서요. 처음에는 정말 싫으셨답니다. 자존심이 상하셨던 게지요. 내가 지금 이 꼴로, 이 손으로 무슨 애들 장난 같은 목각을 해 하시면서 화도 내셨다고 해요. 평생 굵직한 사건들을 다루던 손으로 조각칼을 쥐라니 낯설고 초라하게 느껴지셨던 겁니다. 하지만 다른 뾰족한 방법도 없고 재활의 하나라니 마지못해 나무 조각과 조각칼을 손에 쥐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며칠간은 그야말로 고역이었습니다. 굳어버린 손은 칼을 제대로 쥐지도 못했고 칼 끝은 엉뚱한 곳을 파고들었습니다. 완성된 것은 새도 아니고 꽃도 아닌 그저 흠집만 가득한 볼품없는 나무 토막뿐이었습니다. 이런 쓸데없는 짓을 왜 하나? 당장이라도 집어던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더 지나고 일주일쯤 되었을까요? 정말 묘한 매력을 느끼시더랍니다. 방 안에 퍼지는 은은한 나무 향기, 칼끝이 나무의 결을 따라 스욱하고 지나갈 때의 그 감촉. 무엇보다 그 거친 나무 토막에 집중하고 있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그 몰입감을 경험하신 겁니다. 복잡했던 머릿속, 나는 이제 끝났어라던 절망감, 굳어버린 손에 대한 분노, 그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오직 이 나무와 칼끝에만 정신이 모이는 그 순간을 처음으로 맛보신 겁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나무의 어느 부분을 깎아볼까 하는 생각이 뇌졸중 이후 처음으로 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그분은 집 마당 한편에 작은 공방을 차리셨습니다. 그곳이 그분의 새로운 사무실이자 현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매일 6시간씩 나무를 깎으십니다. 처음에는 볼품없던 나무 토막이 이제는 섬세한 날갯짓을 하는 새가 되고 수줍게 피어나는 꽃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만드신 작품들을 모아 지역문화센터에서 작은 개인전까지 여셨습니다. 가끔은 정성 들인 작품을 이웃에게 팔기도 하십니다. 뇌졸중으로 시작한 재활치료가 인생 후반부의 새로운 업, 즉 새로운 소명이 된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뇌졸중 걸린 퇴직 경찰관이 아니라 나무에 생명을 불어넣는 목각 예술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분이 제게 환하게 웃으시며 하신 말씀이 제 가슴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선생님, 지금 생각해보면 그 병이 온 게 오히려 축복이었어요. 경찰관으로 살면서 남을 돕는 일에 보람을 느꼈지만 정작 나 자신이 진짜 뭘 좋아하는지, 내가 이런 섬세한 일에 기쁨을 느끼는 사람인지조차 평생 몰랐어요. 이 무섭던 병이 저를 강제로 멈춰 세우고는 진짜 저를 찾을 기회를 준 겁니다. 정말 고통스러운 축복이었죠. 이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은퇴 후의 상실감 혹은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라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마지못해 시작한 그 작은 행동 하나가, 그리고 그 안에서 찾은 몰입의 순간이 어떻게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주는지를 말입니다. 결론부 시청자 여러분, 행복한 은퇴는 돈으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 기본적인 경제력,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할 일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중 으뜸이며 돈 안 들이고 뇌 건강까지 지키는 10족 독서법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뇌를 깨우고 삶의 의미를 찾는 이 작은 습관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진짜 나로 살아가기 위한 두 번째 인생의 시작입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한 가지. 도서관에 가서 책 10쪽 읽기, 혹은 동네 한 바퀴 걷기부터 시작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드린 정보는 건강한 노후를 위한 참고용입니다. 각 개인의 건강 상태는 모두 다릅니다. 본인의 상태에 가장 정확하고 적절한 조언을 얻으려면 항상 주치의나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 지혜가 필요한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노년이 불면증을 다스리는 놀라운 수면 비결에 대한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